자, 존경하는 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 퀀트 마스터입니다. 자, 코인 종목들 핵심을 철저하게 분석을 해서 알려드리고 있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더리움클래식 분석 영상이고요. 일단 이 이더리움 클래식이 최근에 엄청난 업그레이드가 있었는데요. 지금은 테스트 중이지만 3월에는 본격적으로 실행을 하기에 자, 상당히 기대가 되는 상황이고 또다시 크게 기대할 수밖에 없는 이더리움 ETF 현물 승인 이슈, 이 두 가지가 현재 가장 중요한 이슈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런데 지금 JP모건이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 가능성에 대해서 회의적인 입장을 취하면서 시장에 상당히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내용을 살펴보게 되면 JP모건의 니콜라우스가 이 증권거래위원회 SEC가 이더리움을 비트코인과 유사한 상품으로 분류를 해서 승인을 용이하게 할 필요가 있지만 아직까지 그러한 부분은 이루어지지 않은 상황이고 SEC가 5월 이전에 이더리움을 같은 부류로 분류할 가능성이 50%가 채 안 될 것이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한 상황이죠. 자, 그래서 이 이더리움 분류에 대한 그런 문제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될 텐데요. 게리 겐슬러 SEC 위원장도 이더리움의 프로토콜과 같은 프로토콜을 사용하는 토큰이 증권 범주에만 속할 수 있다라고 밝힌 적이 있기 때문에 현재 상황이 좀 애매한 상황인 것이고요. 따라서 비트코인과 같은 유사 분류로 취급하고 있는지에 관한 내용은 없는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JP모건은 확실하지 않다라고 보고 있지만 이 블룸버그의 제임스 세이퍼드를 비롯해서 세계 최대 운용 자산사죠. 일경을 운영을 하고 있는 블랙록이나 피델리티는 이더리움 ETF 잠재력을 인정을 하고 결국에는 승인이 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제 개인적인 판단으로는 이 비트코인과 같은 분류로서 인정을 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자, 시장이 그렇게 반응을 하고 있기도 합니다. 자, 단순히 감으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자, 여러 가지 정황상 5월에는 확실히 승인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이제 종목 주봉 차트 보면서 이더리움클래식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비트코인 ETF 승인 직후에 급등이 이렇게 나와줬는데 자, 계단식으로 그 이후에 하락을 해줬지만 자, 중요한 건 이 양봉의 중심값을 지켜주는 흐름이 나왔다는 것이 굉장히 고무적인 부분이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이 50선 기준으로도 일봉상 50선 기준으로도 반등이 나와주고 있죠. 제가 지난 영상에서 그리고 분명히 이 3만원 기준으로 저점을 찍고 움직여 줄 것이다 말씀을 드렸었는데 말씀드린 대로 그대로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왜 3만원인지 말씀을 간단히 드리자면 이 이더리움 클래식은요, 한국인 투자자가 비중이 70%나 됩니다. 거의 대부분 이 원화 차트를 보실 테고요. 자, 그래서 이 round figure 가격, 즉 0으로 떨어지는 그 가격대가 굉장히 중요한 가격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10,000원, 자, 15,000원, 2만원, 자, 3만원 이런 식으로 딱딱 떨어지는 가격 라인이 상당히 중요한 가격 라인이 되겠고요. 이전에도 보시면 저점이 매수 맥점이기도 하죠. 자, 이때 가격이 어때요? 25,000원이죠. 자, round figure 가격이었고, 자, 이번에는 50선 근처이자 round figure 가격 3만원이 굉장히 중요한 가격이라고 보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어쨌든 비트코인 ETF 승인으로 인해서 급등했던 그 시세를 다 반납한 만큼 다시 한번 매수를 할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라고 보고 있고요. 지금은 다소 부진한 흐름으로 계속되고 있지만 결국에는 강하게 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나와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자, 3월에 덴쿤 실제 적용이 있고요. 자, 5월에 현물 ETF 승인. 자, 이런 기대감이 다 살아있으니, 자, 시장의 주인공은 이더리움 클래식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제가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지만, 자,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 분명히 12월 지난 영상에서도 그렇고 그렇게 좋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매수 맥점을 못 잡아서 놓치신 분들 많으실 것 같습니다. 자, 많은 분들께서 이 정확한 기준점을 못 찾고 계셔서 타이밍을 놓치고 계실 텐데요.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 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90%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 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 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 추세 구간에서 롱차, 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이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자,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 방에 그냥 오르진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300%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버리면 몇 달, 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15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8414-0348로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클래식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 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숏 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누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9월, 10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40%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 종목인 포스코 DX 차트인데요. 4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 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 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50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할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 수 있는 그 절대 지지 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PDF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눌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010-8414-0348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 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 구독자님들을 꼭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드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